자, 들어가는 출입, 자, 이렇게 해서 샤시, 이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이게 고양이 집, 고양이 100마리가 살던 집입니다. 자, LED 등, 화장실, 수건장, 변기, 수건걸이, 싱크대를 지금 전체적으로 다 바꿨습니다. 기역자로. 그리고 이쪽에 샤시, 이게 지금 샤시 창문이었는데, 이 부분이 샤시 창문인데 지금 이렇게 판넬로 다, 합판으로 다 막았습니다. 이걸 교체하자니 1,000만 원이 넘게 들어서, 1,000만 원이 넘게 들어서 저희가 교체하기는 좀 그렇고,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마무리를 쳤습니다. 지금 방수를 한 상태입니다. 지금 여기서부터 이 부위가 가장 문제가 컸었는데, 이게 조금 NG가 났네. 이 부분은 다시 손을 보면 될 것 같아요. 물이 이렇게 고여 있는데 엄청 고여 있잖아요. 지금 물이 여기 이렇게 고여 있는데 지금 밑으로 하나도 안 샜어요.
아주 나중에 방수 부분 조금 손을 저쪽에 공사하고 나오면 거기 갖다 저기 위에만 다시 한번 덧방치면 되겠어.
네.
이거 문도 다 달았습니다. 이렇게 LED 등으로 교체를 하고, 보일러 10월 13일 새 걸로 교체해버렸습니다. 18,000짜리로 바꿨습니다. 화장실. 이게 이제 작은 방. 근데 지금 이 안방이 문제가 있어요. 지금 벽에 보면 이 물 흐르는 자국 있죠. 이게 방수하기 전에 비가 안 올 줄 알고 도배를 먼저 해놨더니 이게 지금 다 새버린 거예요. 근데 지금 오늘은 아까 위에 보면은 옥상에 물이 그렇게 많이 고여있는데도 지금 여기 한 방울도 안 떨어졌죠. 방수가 워낙 잘 됐다는 소리입니다. 자화자찬. <laughs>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저거는 도배는 다시 땜방 도배를 하면 되고요. 이 신발장을 이렇게 지금 새로 교체를 했습니다. 엄청 간단해요. 신발장 교체하는 거. 샤시 교체하고. 이렇게 해서 3층 고양이 방은 고양이 100마리 살던 집이 이렇게 변화했습니다. 여러분.